배디도 나와요.
있고요. 가나요?
그래서 깊게 들어가면서 살상력이 또
네, 비디디가
야.
맞췄고
와!
아!
펜타 맞나요?
이거 비공식
이거 비공식
이거 비공식 펜타다 진짜.
농사가 끝난 건 아니거든요. 롤드컵까지 바라봐야 되는 바라봐야 되는 상황에서 굉장히 재밌는 또 평행 이론이 있습니다.
아. 아.
네, 그러니까 이십이 월드 챔피언 디알엑스와 지금 케이티가 비슷한 게 좀 많아요.
아, 어머 빠별님. 빠른 별 일등. 아이고. 아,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딱 봐도 비슷한 내용들이 너무 많고요.
케이티 화이팅. 아, 빠별님께서 이렇게
네.
케이티라서 그런 기대감을 불러오는 것 같죠.
오셔서 또 응원해주셨네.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이
이거 아니 총살도 이렇게 쓰면 욕먹어.
두 대표직 일부러 저렇게 등판을 보여준 사진을 것들이 뭐 줄줄줄줄줄줄 이렇게 주머니 속에
시작합니다. 어, 직스 풀어주나?
를 아, 네네.
직스 내놔!
아, 그렇죠. 네, 케이티는 주기 싫을 거예요.
내놔! 오, 아이번 밴!
아이번입니다.
나이스!
그래서 대화를 요청했습니다.
내놔!
진과 직스가 있으니까 너네 직스 선픽하면은 우리가 진으로 받아치면서
내놔! 직스! 직스 풀렸어! 그렇지! 와, 나 근데 일 픽 레넥톤
네.
좋은 거 하나 더 가져간다는 어, 비엔케이의 생각도 있는 것 같고요.
할까봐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 나 진짜 떨렸다.
최근 승률이 좀 내려갔지만 마오카이도 꽤나 여전히 좋은 카드라고 저는 생각이,
목소리 떨렸다 방금.
네.
레넥톤 아니 다들 레넥톤 아니라는 거에 기뻐하는 게 날 너무 슬프게 하는 거야.
세주아니까지 연계 조합을 좀 잘 짰다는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 대한 헤나의 대답도 중요하겠죠.
네.
네.
막pick 일단 그 감초도 어 그렇죠.
어, 트타? 어, 뭐야?
이건 뭐 어제 경기도 그렇고요.
네.
네.
그냥 정석입니다.
음.
요즘 메타에서.
아니 케이티 뭐야?
남아있는데 안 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왜 이렇게 잘해?
네.
네.
제라스, 흐웨이, 세라핀.
어, 오늘 픽 예측 이랬거든요?
오!
어!
아! 아니 진짜인가요?
진짜요?
아니 이게
진심이야?
아, 어,
어 이게 흐웨이도
그러니까 에이피를 하는 게
흐웨이?
네.
잭스를 봤을 때, 그러니까 상대 조합을 봤을 땐 맞는 선택이긴 해요.
진심이야?
네.
어,
아 세라핀.
세라핀!
아.
야!
제가 제라스 원딜 궁금해서 해봤거든요.
아니 제라스든 세라핀이든 흐웨이든 근데 심상치 않은 원딜 <laughs> 픽이긴 하다.
진짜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좀 더 무난한 세라핀을 가져가서 팀 시너지에 맞게끔 어,
케이티 하나 둘 셋! 케이티 화이팅!
그래서 클리어가 아마 잭스보다는 레벨적으로 좀 더 편안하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은 됐고요.
트타코르키는 대체 언제쯤 죽을까 얘네? 이상하다. 서머 초반에도 본 것 같은데 이 구도?
데프트 역시도 직스가 빠르게 leveling하고 있으니까 서로 이제 힘이 있는 라인이 좀 나눠졌다고 보긴 해야 되네요.
음, 트타 죽지 않았어? 언제 다시 살아났대?
그렇습니다.
한번 양쪽 다
오,
바보같이 그러는데 안돼!
선택지가 있고, 어,
냄새 맡아!
근데 이렇게 앞뒤로 밀고,
게임.
냄새 맡아!
네, 누가 밀어내고 체력
어 이거 뽀삐가 붙어 있어가지고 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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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많이 긁혔어요.
점프 쓰는 게 좀 무서웠습니다.
오 나이스. 오
비디디도.
예.
야.
그래서 좀 마지막 아직까지 어, 용은 못 건드리고 있는데 표식이 한번 헤나를
어? 세라핀 노라, 노려보긴 하는데
이게
쳐다봅니까? 궁극기를 찍었죠.
세라핀 한번. 어 좋아, 공 맞췄어.
역으로 씨씨 연계!
좋아, 이거 이거 죽였다.
어이 그런데 이게
어?
쳤어요.
야!
세라핀이라서
어?
아, 끼고 묶이고
오!
아?
타워 다
묶이고 계속
어? 뭐?
와!
헤나.
정말 퍼펙트하게
엥? 아니 개사고 났는데?
스킬 샷도 좋았었는데
네.
네.
아니 해나 이거를 빠져나가?
헤나가 살아가더니 궁대박을 쳤어요.
태클 한번 넣고 싶은데요. 비행기 쉽지 않 반격입니까?
깜짝이야. 왔다!
어, 일단 궁극기 잘 피했어요.
아까 아닌데!
네. 다음은요.
뽀삐 뽀삐
그리고 직스가
어!
뽀삐 클리어
뒤로 또
먼저 와 있기 때문에
클리어 땡겨와서 땡겨와서
어!
인원수가 좀 많아요, 케이티가.
좋아 좋아 뽀삐를 가비.
일단 묶이긴 했는데 날리고요.
아 이걸 또 날려.
근데 날려버리면서
클리어
궁극기 앞으로 자 헤나가 오긴 왔거든요.
그만 날려! 그만해!
클리어가 세긴 셉니다.
네.
십일 레벨이에요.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뭔가
그리고 뽀삐가 없는
들어가서
꼬름하네?
상황에서 이거 사 대 오로 해야 되는 건데 이거
어, 일단 크리스타나
아니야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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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점사 봐야 돼요, 점사.
네, 서로 잘 빠지고 있고요.
좋다.
근데 빠져요.
일단 케이트가 다 밀렸어요.
좋다 살려.
지옥
야,
좋아 잭스! 잭스 그렇지!
마카이 터졌고요.
네.
앞으로 밀고 나가는 힘이 케이티가
그거야!
젠지가
어디까지 들어가서
진영이 너무 단단합니다.
아!
들어갑니까?
오, 근데 앙코르 잘 들었어요?
삼이네요.
데미지는요, 데미지는요,
아이고!
세라핀 받아치기.
반격.
그리고 세라핀의 그, 그, 급성이 잘 들어갔고!
아, 아, 예.
와.
자, 결국 밀당하다가 추가적으로 헤나를 한번 끌어줬습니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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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케이티.
케이티 핑.
턴을 좀 깊게 써가지고 남는 턴으로 위쪽에 붙을 수 있다는
우리가 먹어도 된지?
예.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
어, 근데 이거
어, 뒤에서 오는지
거거든요.
자, 세라핀 뒤로 이동.
조심해.
네, 승부수 던졌어요. 네.
예.
뭉쳐서 한타 하자. 근데 미드 밀리거든요.
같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거.
그러면 전력은
어, 케이티는 그냥 아 빠지
아이고!
미드는
케이티.
쌍텔인데, 쌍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케이티 빠지면
아이고, 전령도
블리츠 미드
어, 미드
귀환하면서!
날아갔고요.
밀고!
빠지면 장땡이에요.
미드 밀고
예.
예.
왔는데!
잭스 아래쪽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급할 건 없고요. 케이티가 오기 전까지는 온다.
이거 사실 어 싸움
어, 그래서 이거 앞뒤로 쌓이면 앙코르 각도 나오기 어려울 수
왔다! 온다!
일단 그 상태 그 상태 체력
있습니다.
잭스가 왔다!
근데 그 상태가 좀 많이 맞는데요? 아,
어,
잭스 위험해요.
잭스가?
전령은
자, 그럼
앙코르!
뺏었는데? 어, 잠깐만!
다음이요. 다음은요.
근데 이거 직스가 셉니다. 직스 직스.
대박 났고?
예. 아, 쫓아가서 쫓아가서.
가자, 잭스!
어, 아, 이 정도로
오.
아이고.
끝나는 겁니까?
근데 몰라, 오늘 약간 경기가 내 맘에 들진 않아.
오 대오 싸움이 반드시 필요했기에 이런 과감한 설계가 필요했었고요.
<laughs> 제 맘에 들진 않아요.
일단 그 상태는 살아나왔고 잭스를 고립시켰던 한타 구도도
조금 꼬름, 꼬름한 느낌이 좀 있어.
예.
좋았고 일단 이게 만든 이후에 트리스타나 캐리어 기대해야 되네요.
예. 또다시 뭐 토스 각 한번 만듭니까?
일단 들어
어!
뒤로!
들어
들어가
아니,
뒤로 가두기!
들어
들어갔으니까, 예.
봐봐. 맨 계속 저 피로 사람,
지역
뻥이요.
야!
아, 자, 드디어 뭔가 하나 먼저 때려서 자, 추가 킬 기록했습니다.
데프트! 데프트 그냥 롤의 신이 맞다. 그냥 미쳤다.
이공일 이백구십구 조금 깎였잖아요 지금요.
용서까지만 잘하자.
표식도 그렇고 밴딧도 그렇고.
세주아니 궁 잘 맞추고, 뽀삐 견제 잘하고, 잘
이게 코르키랑 헤나가 계속 긁고 있기 때문에 네. 좀, 예, 약화가
사용이에요 사용.
때리고.
되어서요.
영혼 달려있어요.
아이고 먹는다!
우리는 사용이다!
뻥이요! 날리고
아이고.
먹었고!
빨간 팀이 완성!
먹긴 했는, 쟤네가 먹긴
일단 표식 표식
그래서 이거 딜러가 싸울 수 있는지 봐야 됩니다.
했는데. 야!
자, 와!
이승리! 대승리!
케이티 앞으로 나갑니다.
헤나는요? 헤나!
이게 빠지는 상황에서 데프트의 폭탄이 정교하게 잘
대승리!
그렇죠!
아,
자, 득보다
들어갔어요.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이동.
야, 나올 듯 했습니다. 서로 뭐 필요한 것들도 쓰긴 했고요.
일단 트리스타나는 점멸이 다 돌아왔는데 직스가 아직 없는 상태예요.
예.
네.
어우, 소름 돋아.
일단 포비.
그리고 앙코르, 오!
앞으로 제주.
아이고, 아파!
클로저가 식스 밀었어요.
자, 퍼펙트 오브이트
일단 비디디 묶였고요.
그러면서 클로저 프리드라도
쪽
표식
아이고, 아파!
봐야 되는데요.
표식 체력 표식 체력.
클로저 쪽으로.
클로저 딜하는 거.
퍼펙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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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립됐어요. 두 명.
승민아!
그러면서 지금 코르키가
자, 우리가 구하러 갈게.
좋아! 야!
와! 지역사야 폭탄!
그리고 직격하나 케이티.
그리고 비디디 앞점프!
네.
더 비디디 점프.
야, 뭐야!
자, 무너져
데프트 뭐야!
이거 폭탄 직격하는데요.
아! 앞으로 나를 따르라.
아니, 직스 궁 뭐야? 미친 거 아니야?
폭탄 발라놓고.
드디어 앞점프다!
딜이 뭐 이래?
예, 점프!
나도 다 간다!
점프! 점프!
뒤로 가자.
케이티
케이티
미쳤다!
사 킬 만들어요.
이게 데프트다!
묶였어요?
어이 무한기절.
계속 때리면
야!
못 버텨요.
아, 사실상 에이스와 다름없고요.
그한테 뭘 할 수 있는데!
아, 없습니다.
아,
에이스!
케이티.
케이티.
아, 퍼펙트가 시선도 잘 끌어줬고요. 마무리 짓는 뭐 데프트, 비디디, 다른 선수도 마찬가지.
아, 지지!
최재.
에...
근데 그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불지옥이었습니다.
행성 떨어졌대. 맞아! 아니 무슨 행성 하나
맞습니다. 일단
와.
떨어졌어.
진짜 일단.
이야.
그래 케이티의 쌍권 오 대 아니었습니까?
와, 씨. 미친 거 아니야?
와.
야.
오만, 오만 딜?
정말 죽음 없이
이번 판 피오지 맞추기? 이번 판 다, 닭 데프트 아니야?
살 준비됐지?
피오지 없어요. 맞아. 피오지 없긴 해.
신한스루페이.
내가 한번 뽑아볼까? 이번 판 피오지는 데프트로 하겠습니다. 나 그 방금 그 메테오 잊을 수 없다. <laughs> 시작합니다.
그 직스 가져올 수 있거든요.
네.
네.
픽의 여유는 좀 생겼습니다.
이제 디플러스 기아전에서 헤나 선수가 직스를 통해서 좋은
아이번 밴은 근데 우리 상대로 그냥 고정인가봐요.
직스밴이 나오면 뭐 코르키 선택도 생각.
어?
어?
직스를
어!
오.
풀어줘?
아니 그래서 그냥 줬어요.
진심이야?
네.
아니 니네가 개꿀 빨아놓고서는 직스를 또
그러면 비엔케이도 살짝 고민되는 게 일단 우리가 코르키가 넘어갔을 때 그래서
뭐 하는 짓이지 이게?
그러니까 이게 비디디가
아.
진...
아지르를 쓸 수 있는 선수는 맞는데 상대에게 코르키까지 내줬을 때 상대 조합 완성도가 좀 높아져서 와
릴리아
오.
그냥
원래라면은 진을 그냥 삼 픽으로 넣어두면서 그냥 코르키 뽑고 정글 뽑는 게 일반적인 네.
스카너네? 어, 또 크, 또 코르키네? 뭐 제일 궁금해.
막 뭔가 준비된 카드가 있다는 얘기고 뭔가 비디디 생각하면 아!
뭐 뭐지? 어! 아크야!
아 이거 어,
아크샨!
아 근데 이게
어머!
어제도 이게
아크샨
근데
나오기만 했다가 말았거든요.
진짜?
얘는 유통기한이 거의 판테온급이에요.
아,
예.
네.
요네.
아.
아, 예.
휴.
밴 픽까지는 안 됐어.
좀 기대가 되긴 하네요.
아크샤는 좀 무서워요.
흐름을 끊을 수 있는 카드는 결국 정글에서 템포를 빨리 가져갈 수 있는 릴리아와
보고 싶긴 했는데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긴 하고.
탄력을 좀 바탕으로 게임을 풀어나가야 되는데
어? 어!
어.
어
하베다!
오,
얘들아!
네.
우승자들이 오셨네요.
아이고!
그렇죠.
그러게요.
케이티 어, 씨엘 아, 듀오죠.
어머!
bottom 듀오 웨이와 하이프는 아 지금 챔피언 아닙니까?
아니! 아이고!
아유, 그렇습니다. 씨엘 챔피언.
케이티 하나, 둘, 셋! 케이티 화이팅! 근데 약간 케이티 팬분들이 이군까지 응원해주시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
뭔가 정산 라인 가는 척을 하다가 top 쪽에서 얼굴을 나르와 크산테가
의도가 있나요?
승민이랑도 친하고 애들도 잘하고 해가지고
네.
한번 나르크산테 구도에서
놀랐네. 오,
때리기!
어!
아,
야!
버티긴 했습니다만
어.
어휴.
오, 초반에 많이 맞았습니다.
그
자, 전면은 교환.
어.
어?
어, 막타!
어? 깜짝?
막 어떻게든 막아야죠.
아니
그러면 네, 네.
진짜 적극적이.
대베리.
네.
맞습니다.
그런데 아직 킬은 영 대 영.
네. 요네가 일단만으로도 요네는 기분이 좋을 만한 요소가 있고요.
형식하면 안 된다.
이거 진 와요. 스킬 맞춰두고 탈탈
자,
오, 야!
어, 근데 스카너가 들어가는데 이거를
체력이 말을
어머!
레리 눈앞에서 끌어서
때려서 선취점
그리고요.
야!
랩터도 척척척 전면서 퍼블이
어.
와, 미쳤다.
나왔습니다. 가스 퍼블.
그리고 스카너도 벽을 넘어오면서 대충 몸 비비면서 싸울 생각이 있었는데
진이, 진이 근데 <laughs> 위에서, 내, 진이 위에서 내려왔어. 어, 나 무서워.
볼까? 날까?
벽을 타고 벽을 타고 올 수도 있어요.
날까? 몇 명이나 올까?
엄마!
한 명, 두 명, 세 명.
들어가서 알리가 일단 한번
이 헬프,
그래도
어 비비비비
헬프, 비비를 잡았죠.
아,
아래
왜 이렇게 세?
어, 그리고
릴리아,
안 돼!
비비비비
랩터. 오,
오,
커튼
자, 걸, 멸, 한 발, 가자.
너, 너 혼낸다! 커튼콜 쓴다! 아!
데프트.
데프트!
위쪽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미 보신 것처럼 비디디는 없어졌고 타워.
요즘 좀 말을 못해요.
미드 쪽에서 푸시 싸움이 그래서 또 중요한 거고요.
네.
A라고 생각하고 A 다시라고 말해.
자, 어느새 뭐 클리어하고 자 퍼펙트 지금 뭐 아,
어, 어,
어,
아, 아, 한발
어, 커트콜.
오, 야!
그리고 이거 긁으면 내가 근데 몸으로 받고 와!
어, 내가 넘어서 고정 지켜놓고 막 들어갔네요. 케이티
챔피언 사이를 뚫고 들어왔어요.
예, 해나 그랬나요?
네, 좋은데요, 진?
와, 미쳤다. 아니, 데프트 그냥 진의 신이야.
앞에 나름 가드가 있었던 것도 같아요. 그걸 또 다음 명이 삼 초 남았는데 그때
사시드, 사시드의 악마라는 말 마음에 든다. 아, 진짜요?
싸움각을 보긴 해야 돼요.
네.
체인소맨에서 유래한 거 맞다고? 왜 이게 왜 맞지?
어 퍼펙트가 앞장서면서
어,
대굴대굴
어머!
일단
뛰어서
어머!
그래도 안쪽, 안쪽, 안쪽.
기분 넘어가서
어머!
클리어, 클리어.
운명봉이
요네 제대로 아, 근데 이게 어,
막았다. 그래도 그래도 꿰뚫기 이후에 네
클리어가 빠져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걸 커튼콜
빵!
근데 이미 딜러들이
빵!
제발
아 더블 킬 릴리 앞에서 케이티
와! 비디디 그냥 미친 거 아니야?
하나 더
아니, 너무 아름다워. 어머!
북두조
지금 다 맞춰
어머!
빵!
한 번,
데프트가
와!
빵!
두 번,
빵!
대표
데프트!
진짜 선발전의 황태자
와! 미친 거 아니야?
네, 이번에도 역시 케이티 월드 간다 이 말이겠습니까?
와! 야, 그냥 기가 막힌다. 그냥 개스꺼래, 그냥.
과연 그거 내일있습니다만
내 급하잖아.
들어왔어요. 유채화 탔어요.
타겟은
너네 지금 마음이 급하지?
너네 드래곤 지금 급하잖아.
쌈 싸먹는다!
어, 아래쪽, 아래쪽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야 돼.
아 그리고 또 다른 타겟이
와!
릴리아,
대원
그리고 수면
수면,
아, 아니, 삼인
그런 동안에 지금 앞라인 먼저 녹입니다.
수면 메가나르.
케이티로서는
아, 이제 나를 위험해요.
와.
와, 조냐로 지역
전장의 지배자
아니,
화염폭탄 한번
세트로
홍상현 뭐야?
버텼고요.
데프트가 가서 들어 마무리.
네. 자 딜러들
더블 킬.
어, 더블 킬.
더블 킬.
와.
이거 슬슬
이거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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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파, 엄마 아파.
쪼여가나요? 슬슬 쪼여가나요?
아 괜히 버텼고요.
그래서 뒷길 들어가면서 살상열이 또
네 비디디가 커튼콜
야.
맞췄고 하지마!
몰빵 빵 케이티
와!
커드라!
케이티
커드라!
코드라!
와!
아
이거 펜타 맞나요?
이거 어 이거 비공식 비공식
데프트가 데프트 앞에서 네 트리플 킬 아 비트라
이거 비공식 펜타다, 진짜.
펜타킬 필수
데프트 앞에서 아, 예 이게 비디디도 넘었다면 퍼펙트에 아 그리고 넥서스 못, 못 버티겠죠.
와, 진짜 개 잘한다. 아니, 충격적이야.
자 삼십 분에 마무리됩니다.
와, 지지.
최
와, 와, 지금 심장이 뛰어요.
긴장했는 건지 뭔가 좀 아쉬운 모습이 나왔습니다.
와,
예, 벌써 몇 번의 자 월즈 진출할 수 있는 그 문턱을 데프트가 있는 팀에게 마지막에 져서 탈락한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는데 이런 큰 경기에서의 역할도 역시 자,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냥 미쳤어. 저 사람 그냥 미친 사람이야. 밴 픽 시작합니다.
그러면 한 번 더 비엔케이가 블루 사이드를 선택했는데 어떤 반격이 나올지 밴 픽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짱짱짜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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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짱짜라량.
쉽거든요.
그러면 뭐 직스 이번에 결과는 다를 것이다.
직스를 이러면 또 가져가는구만.
일단 직스는 워낙에 좋은 챔피언이 맞으니까 골라두는 게 맞다고 생각 들고요.
네.
그러니까 이, 삼에서 코르키가 아닌 요네 쪽으로
진,
어,
선회하는 게 맞아 보이긴 하.
어, 진는데 우리 잘했으니까 뭐.
네.
여기서 스카너 코르키였거든요.
코르키 가나요?
어?
그러니까 이게 조합만 놓고 봤을 때는 나쁜 조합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소화 능력이 문제였던 거지?
아, 여기서 요네.
어, 그래서 그냥 차라리 이왕 이렇게 된 거 칼을 들자.
어?
칼이냐?
어머, 어머, 어머.
고민 고민 고민
요, 네, 총이냐?
고?
어머.
그러니까 이게 애매하면 그냥 밑 내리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네. 아 이미 그래도 코르키 그래도
아,
아, 그럼에도,
쌍포.
아,
그럼에도 코르키.
아 코르키.
아,
네.
아, 코르키.
싶어서 그쪽에서 변수가 좀 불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과- 십 연패를 향해 갈 것인가?
아,
피어리스 마렵대.
아, 케이티는 뭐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요.
그러니까 뽀삐라는 카드가 어, 진영을 지키면서 싸워야 돼.
아니 그냥 다 똑같은데요 지금까지?
뭐 라칸이나 렐처럼 파고드는 게 매우 강력한 또 챔피언은 아니기 때문에.
완전 똑같은데? 이렇게 그냥 우트란 하는 것이요?
음.
어?
오!
우린 틀리지 않았다.
오!
우린 조금
<coughs>
네.
틀렸다. 렐 밴했거든요.
일단 요네 쪽은 남아도 전
렐 빼고 <coughs> 렐 빼고 다 똑같네? 아 환절기라 요즘에 코가 간질간질해요.
아, 렐을 잘, 잘랐고요. 앞서서 케이티의 피겨.
<laughs> 생활도당.
전판에는 알리스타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스카너랑 알리랑 같이 들어가니까 비엔케이도
<laughs>
구독이는 한, 하거든요.
야.
오!
그러면 뽀삐 가져가면서 밴 픽을 모두 완료 지었, 어, 완료했습니다.
어, 우리 좋은데? 상대 왜 이렇게 금색금색해?
뭐 약간의 변화가 있긴 합니다만.
포도당.
자, 그러면 오늘의 세 번째 세트 밴 픽 총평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어, 어, 좋은데? 밴 픽?
그러니까 비엔케이가 일, 이, 삼 픽은 틀리지 않았다.
아니, 뽀삐까지 너무 쌈봉지게 잘 뽑았는데?
단지 사, 오에서요. 그래서 이 초중반, 아니 이 초반 레넥톤과 레오나를 필두로 최대한 적극적으로 상대를 압박해주고 그걸 바탕으로 쌍포를 키우겠다는 의지가 보이.
뽀삐 서폿이 좋은 것 같아, 진짜. 아니, 저 날려보내는 게 개킹받아. 케이티! 하나, 둘, 셋, 케이티! 화이팅!
아,
아 이게 확실히 비엔케이가 지금 상황이 좋아요.
예, 거기에 뭐 들어가 막 들이대고 있거든요.
에.
어,
빵, 빵.
심심할 때마다 올라와서 이거 씨에스 못 먹게 방해하는데 이게
어,
아, 이거 달려들죠.
되거든요.
어, 야!
아, 아,
아, 비디디 커터.
아, 진짜 실화냐?
그래도 뽀삐가 아래쪽에서 왔어요.
바벨. 아래, 아래, 아래쪽이요?
이거
코르키를
예, 지금도 멀리 있지 않고요.
둘 중에 하나 살자.
어딜 들어와?
어, 나이스!
일단 한 명씩 한 명씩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먹은 베릴이니까요.
이제 십삼 분.
밴 픽이 짜져, 짜여져, 짜여졌을 때 그 초반 라인전의 변수를 뽀삐로부터 만들고 싶었었던 거거든요.
레오나 좀 내려가라고. 직스 외롭잖아.
근데 그게 생각만큼 잘 풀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 어려움이 계속
음.
아니 솔직히
되는 것 같고
네.
미드는 일 대 일인데 좀 친구 데려오는 게 어딨냐.
지금부터라도 베릴이 움직이면서 뭔가 만들긴 해야 됩니다. 네.
너 심지어 원딜이잖아.
차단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만 뭐 상대편이 뭐 화면상 이 대 이가 될 테고요.
원거리잖아 코르키는.
오, 반 이상 깎였어요, 타워.
아 이게 힘들어요.
네. 그리고 저는
그러면 표식이
아
사실 그리고
와주는데요.
진짜 치사하네 게임.
뽀삐도 레벨이 밀려서 너무 아프고요.
오, 뽀삐 엄청 아프죠?
아파요, 일단.
네, 그래서 진이 와서
근데 운명도 일단
어, 어
재우고 데프트가
긁고
재웠어.
아타 아타
왔어요.
한 번에 재울 수만 있다면은
아이 그렇게 터졌어요.
어 나이스.
그리고 그리고까지 데프트
그리고
데프트가 들어가서
반멸로 들어갔고요.
우와
요네를 한번
그리고 데프트
좋아.
오
와, 근데 이게 폭탄으로 진짜 빠바박.
그래도 볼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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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물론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 안 끝났어요.
근데 요네가 아직만 싸울 만한 여유가
사장님
요네
있거든요.
피하죠.
요네 요네가
그리고 아,
검으로 긁으면서 어, 해나
어우
데프트를 데프트를 막다
해나 해나.
데프트
막다 헤라가 일 대 일.
직스 직스. 아
아, 서로 교환 사 대 사.
네.
요네 잘 컸다.
아쉬운 부분을 좀 챙긴 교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요네 못 커서
케이티 입장에서.
아, 그렇게 합계를 봐야 되는군요.
걱정했는데 이런 요네 컸지. 이 킬을 먹었는데.
그렇죠. 그냥 좀 약해졌다고 봐야 되거든요.
였어 거의 못 봤거든요. 저
네.
맞습니다. 오,
옛날 일이야 반년.
그냥
여기서 한번 넘어가서 오, 나
오, 오,
어
오 야.
띄우고
잠깐만요.
오, 오, 오,
타워. 타워를
어머!
오, 이거 타워가
일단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니 이거
와, 이거 지금 랩터
그러면 다음 다음 데프트도
미친
그래서 레오나
왔거든요.
미친 미친.
터졌어요.
빵! 아이, 갑자기
아니 이게
이게
페이크!
이게 뭔가요?
아니 진짜 안 나와야 될 게 계속 나오는 게 안 들어가면은 타보탑.
와 베릴.
팔 필요가 없는
아니 개 잘한다.
응.
아니 오늘 그냥 오늘 그냥
상황이었어요.
어, 아니,
미쳤다.
그리고 클로저가 순간이동이 일 초예요.
뽑기라.
아 여기
어 나이스!
순간이동이 일 초.
들어갑니다. 비비비 빵!
버텨.
아 와!
빵! 아, 끝났어요.
아, 데프트.
데프트를 끝났어요.
뭐야?
또 데프트.
와!
사티즈의 악마 가져갑니다.
와! 데프트 진짜 뭐냐고!
지금 씨케이의 아 그냥 있어요.
케이티. 예. 아, 이게 아, 왜 죽었나 보여주고 있어요.
데프트라는 악귀.
아, 그 선택 확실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중간하게 나가다가 진짜 다 잡아먹힐 수 있거든요.
예, 사용도 아닌데 어떻게 할 겁니까?
<laughs> 바로 쓰다듬어줬는데.
저지불가 떴고요.
어, 요네 장전, 스킬
그래서 돌파하는
그리고
장전요.
과정에서 이거 양쪽을
클리어 아래쪽
어, 클리어가
흔들 생각인 거고
야!
가자!
일단 점사.
비디디 쪽! 아, 날렸어요!
근데 날렸어요.
오!
날렸고요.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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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야, 먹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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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쌍포가 때리기에 너무 먼데요.
네, 먹고.
어, 아파요! 아, 이게
어, 뽀삐가 날렸던 게 영향을 줬네요.
뽀삐, 뽀삐, KT 위즈 가도 돼.
예, 결정적인 때가 날아가면서
레넥에게 날아가면 요네가 살 환경이
조건이 안타 했어, 조건이 안타.
나겠습니다만 예,
칠천, 칠천.
우리는 싸움을 원한다.
어머야, 너무 아프다, 직스.
빵점!
어우, 표식해.
어, 오천, 사천, 표식,
사천, 삼천,
네,
표식
이천.
한타 싸움.
들어갔다! 표식 진입!
그리고 가요.
와,
그리고 그 중요하다는
뭐냐고!
어, 진짜.
그러니까 그 흐름을 못 잡았어요.
표시가, 표시가.
그게 중요한 포인트였군요. 어, 또 싸워요.
어, 예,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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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아, 그런데 제압, 데프트, 데프트,
어, 진.
아야야야,
데프트, 아,
드립을 냈어요.
아야야야.
네.
그리고 아래쪽에 크산테가 좀
안 죽어.
예.
세거든요.
딜러 쪽이 좀 멀기 때문에 이거 순간이동 올 때까지 버티는 거 필요합니다.
급하다 서로.
비티.
아, 듀로부터 일단
요네 왔고요. 일단 데프트부터
요네, 요네가.
예, 데프트 기절,
잡았어요.
나이스!
데프트 컷, 요네가
잘 끌고.
레오나 죽였고.
받고.
이거 릴리아가,
근데 이거 레넥.
레넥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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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한 레넥톤.
릴리아가 kiting 시작합니다. 네. 요네랑.
유통기한 다들
아,
아,
릴리아 와요.
레넥톤 좋아.
릴리아 와요.
아, 저기서 버티다가 이러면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그래도 쌍포가 버티고 있는
삼 삼 그런
요네가
상황에서 발키리로 잘 피했고.
요네, 에, 멘토
최대한 kiting,
네.
도망갔고요.
Kiting.
아, 직지가
이거 빠지는
이야,
아,
상황에서 지금 릴리아 나갈 수 있나요?
이야.
그리고
아이고.
근데 마지막
하나, 하나, 아, 더블
비디디가.
어.
킬
네. 결국
폴라트베리 결국
와, 대왕 디디.
초천딜 비디디.
예, 팔, 이, 육가 있습니다.
요네 지금 괴물인데 어떻게 막을
이렇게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유의미합니다. 오 점 구 케이.
자, 일단 조합 구...
건데?
이번엔 진짜 어쩔 수 없이 박치기 한번 제대로 시원하게 나와야겠습니다.
아, 아 이게 릴리아가 딜이 아이템이 진짜 괴물이라서요.
예. 어, 대모요! 선택 걸고 함께 요네 어딨어?
아, 스킬 돌려요. 스킬 돌려요.
그리고 이거 그래도 격차하는
계속
잠깐만!
구도에서 진영을 지키면서 싸우는 거 봐야 됩니다.
계속 릴리아 스킬 돌리면 앞라인 터집니다.
와, 미쳤다.
아, 도망갈까 본데
아직 직스와 코르키가 싸울 수 있는 환경이거든요.
이거 잘 싸워보자.
앞라인
좋아, 잘
요네 다
다 깨졌어요.
물었어. 좋아!
아,
해날려, 해날려.
해나만, 해나라도, 해나라도 요네
분명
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쓴다. 케이티! 케이티 최종 진출전으로 이 정도면 올라갑니다.
아, 쌍포 조합을 마지막에 갈라버렸습니다.
예, 쌍포를 꺾었습니다.
지원다!
그리고 말씀하신 사의 양지.
케이티!
진짜 다 잘했어.
케이티!
예, 다 잘.
내일 잘하자. 네.
아, 어떡해, 내일 잘하자.
내일 잘하자. 한타 아무것도 안 해도 이겼다.
아.
가보자.
표식이 한타 때마다 만드는 메이킹이 확실히 중요했다는 게 하이라이트를 보니까 또 드러나네요.
미친 거 아니? 아니, 직스보다 딜 많이 넣었음.
네.
코르키 그리고 십연패.
뭐 마지막에 보이스 잠깐 조용해지는 시간이 길었.
아, 근데 너무 추워, 입기에.
주셨는데요. 진으로 이렇게나 좋은 활약을 보여주다니 이거 스스로 만족하시나요?
어, 이제 아무래도 예행 연습이 <laughs> 네, 내년에
<laughs>
아.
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잘 신중하게 쐈는데 잘 맞은 것 같습니다.
네.
미쳤다.
선발전의 데프트라는 수식어도 붙게 됐는데요. 이 타이틀에 대한 생각이 궁금합니다.
뭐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목숨이 없을 때 좀 더 잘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제 팬들 복창만 터지는 거 그러면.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내일인 토요일 오후 세 시에 사 시드 결정전이죠.
아, 내일이네요. <laughs>
티원과 KT 롤스터의 통신사 대결이 펼쳐지는데요. 과연 누가 이공이사 월드 챔피언십에 오를 마지막 한 팀이 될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진짜 멸망전이다, 멸망전.